누구나 그러하듯 이보희 또한 나이가 들어 이제는 저녁에 방영하는 일일 드라마에서 주인공 엄마 역을 주로 하는 조연으로 활약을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여배우 리스트에서 이보희만큼 복합적인 필모그래피를 가진 여배우는 드물다. 에로티시즘이라는 당대의 트렌드를 이끌었으면서도 한편으론 순정 멜로의 헤로인이었고 연기파 여배우로도 이름을 날렸다. 어느덧 육십 대가 되었지만 아직도 고운 느낌을 간직한 채 브라운관에서 활동 중인 이보희. 그녀는 재평가받아야 할 뭔가 특별한 것을 지닌 배우임에 틀림없다. 이보희는 천구백칠십구 년 우연한 기회에 배우가 되었다고 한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학원에 다니던 그녀는 탤런트 응시원서를 내는 친구를 따라 정동 엠비씨에 갔다고 한다. 이때 원서 접수처인 경비실 수위에 눈썰미가 있었는지 너도 한번 응시해보라는 수위의 말에 별 생각 없이 원서를 낸 그녀는 엠비씨 십일 기 공채 탤런트에 덜컥 합격하였다. 그러나 당시 동그란 얼굴에 오목조목한 이목구비의 여배우들이 득세하던 시절 가냘프면서도 쓸쓸해 보이는 서구적 이미지의 그녀는 주목받기 힘들었고 조영숙이라는 본명 대신 조진원이라는 예명으로 활동을 하였지만 사 년여 정도 무명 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그러다 천구백팔십삼 년 탤런트 선배인 김보연이 당시 충무로 최고의 블루칩 이장호 감독에게 흙 속의 진주라며 그녀를 소개하였다. 첫눈의 가능성을 읽은 이장호 감독은 이보희를 일송정 푸른 소른의 조연으로 캐스팅, 영화배우로 데뷔시켰다. 이 영화는 청산리 독립전쟁을 다룬 영화로 그녀는 함경도 사투리를 구사하는 좋은 연기를 선보였고 그해 대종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면서 영화배우로서 성공적인 출발을 하였다. 그해 가을 이장호 감독은 바보선언이라는 영화에서 이보희에게 첫 주연을 맡긴다. 바보선언은 한국 영화사를 통틀어 가장 실험적인 작품 중의 하나로 대사는 거의 없고 그저 삼 인조 하층 남녀의 우스꽝스러운 좌충우돌 행동들로 일관한다. 이보희는 이 영화에서 주인공 혜영 역을 맡아 열연하였는데 실제로는 매춘부이지만 가짜 여대생 행세를 하며 동철과 택시기사 육덕 등 세 명의 바보들의 통해 천구백팔십 년대 초의 엄혹한 풍경을 담아낸다. 극중 혜영이 호객행위하는 장면이 있는데 섭외 없이 일반인들을 상대로 즉흥적으로 연기하고 몰래 촬영하였다고 한다. 바보선언 출연을 계기로 그녀는 본명 조영숙을 버리고 이보희라는 예명을 갖게 되는데 이장호 감독이 자신의 성을 따고 보배 같은 여자를 발굴했다며 이보희라고 지어주었다고 한다. 이후 그녀는 이 감독 작품에 잇따라 출연하면서 이장호 이보희 황금 콤비 시대를 열게 되었다. 당대 최고의 인기 감독이 한 여배우를 계속 그것도 무려 여덟 편의 영화의 주연을 맡긴 것은 한국 영화사에서 전무후무한 일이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무릎과 무릎 사이에서 안성기와 호흡을 맞췄다. 주인공이자 이보희 역할인 자영이 어릴 때 과외 선생에게 성추행을 당하자 어머니는 강한 성적 억압으로 딸을 수녀처럼 키운다.
그러나 자영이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성적으로 발화가 되는데 자영의 성감대가 무릎이고 남자들은 그녀의 무릎과 무릎 사이를 파고들려고 안간힘을 쓰고 강간한다는 내용으로 당시에는 파격적인 내용이었다. 그러나 당시 군사정권에 의해 대중들을 우민화시킬 요량으로 섹스, 스포츠, 스크린 즉 삼 에스 정책의 일환에 맞춰 이와 비슷한 많은 성인영화가 제작되었다. 그 이듬해에는 그녀를 최고의 스타 반열에 오르게 해준 작품 어우동을 만나게 된다. 사대부집 교수인 어우동이 미천한 신분의 사내와 사랑을 나누지만 부모의 반대로 좌절하게 되고 결국 왕실의 종신에게 시집을 가지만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구박이 심해지자 시집을 뛰쳐나온다. 강물에 뛰어들어 몸을 던지는 어우동을 기생 향지가 구해주고 이를 인연으로 기생이 되어서 자신의 육체를 미끼로 잘못된 역사의 인습에 항쟁하듯 양반들을 자신의 성의 노예로 만들기 시작하자 이에 자신들의 양반 가문과 채통을 염려한 시댁에서 군조를 보내 어우동을 없애려 하지만 어우동은 첫사랑 연인의 도움으로 달아나 그와 함께 자유로운 사랑을 나눈다는 내용으로 당시 천구백팔십오 년 한국영화 흥행순위에서 배창호 감독의 깊고 푸른밤에 이어 이 위를 기록하는 등 비슷한 에로물이 판치던 한국영화계에서 영화 어우동은 거의 독보적인 인지도를 가진 영화였다. 이 영화로 이보희는 백상예술대상 연기상을 수상하였으며 제작사였던 태흥영화사 이태원 사장이 스텔라 승용차를 선물로 사주었다고 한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들어 이보희는 이미지 변신을 시도한다. 노출만을 주로 하는 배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시작한다. 그 신호탄이 된 영화가 이장호의 외인구단이다. 이현세의 만화 공포의 외인구단을 영화화한 이 작품은 한국 영화에서 대중들이 기억하는 만화 원작과 영화가 만나 흥행에 성공한 기념비적 작품이다. 훗날 원작자인 이현세는 이장호 감독이 엄지역의 이보희를 캐스팅해서 적잖이 당황했었다고 한다. 어우동을 연기한 섹시스타가 청순가련한 엄지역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막상 이보희를 봤는데 너무 예쁘시더라. 이게 배우구나 싶더라고 말했다. 결국 이보희는 주인공 엄지 역을 맡아 청순하고 발랄한 신세대 숙녀로 변신, 그동안 지녔던 섹시스타의 이미지에서 완전히 벗어난다. 이 영화는 그해 한국 영화 관객 동원 일 위를 기록하며 이보희는 흥행배우로 거듭났다. 여세를 몰아 이보희는 천구백팔십팔 년 그의 멜로 영화 대표작이 된 박철수 감독의 접시꽃 당신에 출연하였고 연이어 깜동, 아메리카 아메리카 등에 출연하면서 육십 년대 남정임, 문희, 윤정희, 칠십 년대 정윤희, 유지인, 장미희에 이어서 원미경, 이미숙과 더불어 팔십 년대 여배우 트로이카를 형성하였다. 팔십 년대 트로이카는 공교롭게도 각각 어우동, 변강쇠, 뽕이라는 토속 에로물에서 인기를 얻었다는 공통점을 지닌다. 당시 정부의 검열은 폭력과 정부 비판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었지만 야한 부분에서는 획기적일 만큼 개방적이었다.
이보희는 구십 년대 이후로는 티비 드라마로 무대를 옮겨서 많은 작품에 출연하였다. 또한 세월이 흘러 더 이상 주인공이 아닌 누구의 엄마 역할로 나오지만 팔십 년대 대한민국 영화계에 풍미했던 배우임에 틀림없다. 그가 십 년만 늦게 태어나서 여배우에게 혹독했던 팔십 년대가 아닌 한국 영화가 세련되어지기 시작했던 구십 년대 데뷔했다면 아마도 그의 연기 인생은 조금 달라졌을지 모른다.